네, 안녕하세요. 김성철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에이아이 의료 관련주 루닛 중요한 내용만 짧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 제가 계속해서 이 루닛 영상 분석해서 올려드리고 있는데 도대체 언제 반등이 나오는 건지, 왜 계속 떨어지기만 하는 건지 어, 많이들 답답하시죠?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평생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듯이 평생 떨어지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자, 상승하는 과정에서도 한 번에 쭉 올라온 게 아니라 이런 조정, 자, 틈틈이 조정을 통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하락하는 과정에서도 틈틈이 이 반등은 무조건 나올 거란 말이죠. 자, 그렇다는 뜻은 적절한 물타기를 통해서 어떻게든 이 손실은 줄일 수가 있다는 뜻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계속되는 하락, 이런 계속되는 하락으로 지금 뭐 다 끝난 것처럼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번 유상증자가 아니더라도 이 루닛에게는 무상증자라는 큰 이벤트가 남아있어요. 자, 거기에 더해서 이 루닛 같은 경우는 그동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자면 이런 조정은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이 하락하는 과정 중에서 이 루닛에게 악재, 자, 악재가 나왔냐? 그것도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는 아직 남은 이 유상증자와 무상증자 이벤트를 노려서 이 매도 타점, 자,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탈출이 아니라 이 수익 실현까지 할 수가 있겠죠. 자, 금일 영상에서도 이 루닛이 도대체 왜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지, 자, 도대체 상승이 나오긴 하는 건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고, 본격적으로 시청 전에 이 구독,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잠깐 안내 좀 드리고 가려 하는데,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루닛, 자, 루닛이라는 종목을 매수하신 분들마다 어, 분명히 이 평단가가 전부 다 다를 거예요. 어, 누구는 십오만 원에 사고 누구는 이십만 원에 사고 그랬겠죠. 그런데 제가 영상 속에서 뭐 십삼만 원에 추가 매수하고 십오만 원에 팔아라 하면 누구는 수익이고 누구는 손실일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는 정확하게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개설해 놓은 이 소통방, 자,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일 대일로 질문 주시면 이 루닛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 자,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 이 종목 추천도 장중에 매일매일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다 보신 후에, 자, 영상 다 보신 후에 밑으로 쭉 내리시면 이 설명란이랑 댓글창에 제가 고정 링크 걸어뒀으니까요. 이 고정되어 있는 소통방 링크 클릭하셔서 한 번씩 꼭 들어와 주시고요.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금일 영상에서는 무조건 알고 있어야 하는 이 중요한 내용들만 딱 말씀드릴 테니까 어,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 최근까지 이 루닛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자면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죠. 자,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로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는 어, 무려 이 열다섯 배 이상의 큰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에요. 이 큰 상승 이후에 유상증자와 무상증자, 자, 유무상증자를 동시에 발표하면서 현재는 급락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보통 이렇게 급등이 나온 종목에서 유상증자, 무상증자를 동시에 발표하고 이 권리락, 자, 권리락까지 진행이 되면 이 세력들의 작전, 이 작전은 마무리되고 주가는 바닥까지 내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아셔야 하는 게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큰 폭등이 나온 종목에서의 세력들, 자, 이러한 세력들은 뭐 한탕에 먹고 빠지자가 아닌 마지막까지, 자, 최후의 수단까지 어떻게든 이 개인 투자자들을 이용해 먹고 나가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는 뜻은 이 무상증자가 끝나기 전까지는 어떻게든 희망을 심어주면서 이 개인 투자자들을 끌고 갈 거라는 말이에요. 자, 쉽게 말해서 절대 하락만 하진 않을 거라는 거죠. 이 틈틈이 반등이 계속해서 나올 거라는 거예요. 뭐 루닛 같은 경우는 이미 이 세력들 전부 떠나고 이 개인 투자자들만 남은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차트에서 보이다시피 이 세력들 같은 경우는 루닛을 바닥에서부터 끌고 올라왔습니다. 자, 그런데 뭐 고점 이후에 엄청난 세력의 이탈이 확인된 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어, 물론 이 세력들 같은 경우도 리스크 관리, 자, 안전하게 리스크 관리를 하기 위해서 주가가 폭등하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는 분할 매도, 자, 권리락 전에도 분할 매도 하면서 어느 정도는 비중을 덜어내기는 했어요. 하지만 이 비중만 덜어냈을 뿐 세력들이 오랜 기간 동안 끌고 온 모든 물량을 던져내지 못했을 거예요. 자, 보시다시피 이 권리락 이후에 하락하는 과정에서 이 거래량 보시면 거의 없죠. 자, 그렇다는 뜻은 이 세력들이 남은 물량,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남은 물량을 전부 정리하기 위해서라도 주가를 끌어올려야 하고, 자, 유상증자를 성공시켜야 하는 겁니다. 이 한국 주식시장에서 세력들과 기업, 자, 세력과 기업은 한통속이다, 이런 말들 다들 알고 있으실 거예요. 이 세력 입장에서도 남은 물량을 넘기고 떠나야 하니까 주가를 끌어올려야 하고, 이 기업 입장에서도 유상증자, 자, 유상증자를 통해서 자금을 마련해야 하니까 무조건 유상증자를 성공시켜야 합니다. 뭐 그게 아니라면 루닛 같은 경우는 유상증자를 실패로 이미지도 안 좋아지고 뭐 주가는 바닥까지 가겠죠. 하지만 이 루닛의 최근 공시에서 알 수 있다시피 이번 유상증자에는 이 주요 임원들도 참여하면서 이 지분, 자, 지분이 증가했다는 거예요. 기업 입장에서도 이 유상증자는 어떻게든 성공시키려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이유, 오히려 이 유상증자, 자, 유상증자 참여율을 증가시키고 이 신규 투자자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입니다. 뭐 루닛뿐만 아니라 이 에이아이 의료, 자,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들의 부진도 영향이 있었을 거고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현재 이 루닛의 유상증자 일 차 가액, 자, 일 차 가액 같은 경우는 십오만 삼천오백 원이죠. 자, 현재 주가가 얼마예요? 십삼만 원대입니다. 이거 유상증자 누가 참여하겠어요? 절대 안 합니다. 그런데 아직 유상증자 가액이 확정난 게 아니죠. 바로 시월 이십칠일에 확정이 납니다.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자, 유상증자 가액이 십오만 삼천오백 원으로 확정될 때 주가가 얼마였나요? 자, 이십만 원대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주가 대비해본다면 이 차 유상증자 가액 같은 경우는 뭐 구만 원에서 십이만 원 사이에 측정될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뭐 유상증자가 이렇게 싸게 나온다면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당연히 참여하려 하겠죠.
그리고 그걸 떠나서 주가가 이렇게 하락한다면 이 신규 투자자들도 주워 담고 싶어집니다. 왜겠어요? 이 유상증자에는 이미 참여하지 못했지만 지금 떨어졌을 때 주워 담으면 이 유상증자 이후에 이어지는 무상증자, 자, 무상증자를 통해서 수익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할 테니까요. 이게 바로 지금 이 세력들이 의도하고 있는 흐름인 겁니다. 지금 하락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는 거죠. 뭐 아무리 그래도 지금 차트 흐름상 현재 자리까지 이탈해버리면 조금 위험하긴 합니다. 자, 현재 고점에서 이 쌍바닥을 만들었는데 어, 지금부터는 어느 정도 이 반등이 나오기 시작해야 하는 게 맞긴 해요. 어, 제 생각에는 아마 이 신주인수권, 자, 신주인수권 매매가 끝나는 시월 이십사일부터는 상승이 나올 것 같고요. 자, 어찌됐든 이 정도면 이 세력, 자, 세력과 기업이 의도하고 있는 계획과 현재 주가가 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지 대충 이해가 가실 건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당연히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계속 떨어지니까 불안해할 수밖에 없고 언제 팔아야 할지 감을 잡기조차 힘드실 거예요. 안 그래도 본업으로 바쁜데 언제 차트 보고 언제 뉴스 보면서 매매하고 있겠어요. 자, 그래서 제가 도움드리려고 방금 전에도 보여드렸던 이 소통방 링크, 자, 밑으로 내리시면 이 소통방 링크 걸어둔 건데요. 뭐 불편하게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고 연락 남겨주실 필요 없이 어, 간편하게 이 링크, 자, 링크 한 번씩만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제가 자는 시간 제외하고는 전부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꼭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와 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마치기 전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현재 루닛 같은 경우는 유상증자, 자, 유상증자 참여에 대한 권리는 끝났고 시월 이십사일까지 이 신주인수권, 유상증자에 대한 신주인수권이 매매 진행 중입니다. 자, 유상증자에 참여하지 못했는데 유상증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신주인수권 지금 담으셔야 하고요. 어, 참여하기 싫으신 분들은 이거 가지고 있는 거 매도하시면 됩니다. 이용 중인 증권사 들어가셔서. 자, 시월 이십사일까지가 유상증자 이벤트 마지막 기회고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설명드릴 테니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소통방 들어오셔서 어, 개인 일 대일 질문 주시면 됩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이번 신주 인수권 매매가 끝나게 되면 이 시월 이십칠일, 자, 시월 이십칠일 드디어 이 유상증자 가액이 확정되는데, 자, 이 시기부터 이 기존 투자자들의 유상증자 청약이 진행되는 십일월 일일에서 십일월 이일까지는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려야 하기 때문에 이 사이에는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이해하기 쉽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시월 이십칠일 전까지는, 자, 시월 이십칠일 전까지는 주가를 누르면서 유상증자 가액을 싸지게 만들고, 자, 확정되는 순간, 자, 그 순간부터는 이 기존 투자자들, 자, 기존 투자자들을 유상증자에 참여시키기 위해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어, 만약에 여기서 이 기존 투자자들의 참여율이 저조하다면 이 일반 투자자들, 자, 일반 투자자들을 상대로 유상증자 참여율을 높여야 하기 때문에 이 십일월 칠일 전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거예요. 뭐 만약에 이때까지도 주가의 상승이 안 나오고 이 유상증자의 청약이 실패한다. 자, 그렇게 된다면 아쉽더라도 일부 비중을 정리하고, 어, 다시 타점을 잡아야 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제가 영상 다시 한번 정리해서 올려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이 뉴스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돈이 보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금일 준비한 돈이 되는 뉴스는 바로 폐배터리입니다. 보시다시피 최근 폐배터리에 대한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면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는데, 폐배터리 말 그대로 수명이 다한 폐기해야 하는 배터리를 말하는 거죠. 다들 아시겠지만 현재 이 자동차 업계들만 하더라도 휘발유나 경유를 사용하는 내연기관차에서 수소나 전기를 사용하는 이차전지 자동차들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당장에는 이 내연기관 자동차들이 많지만 몇 년 뒤만 하더라도 이 전기차 같은 자동차들이 내연기관차의 점유율을 훨씬 넘어갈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뉴스에서 돈을 벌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옵니다. 일반적인 시선에서는 전기차 시장이 커갈 테니까 이 전기차 관련 주식에 투자를 해야겠다. 하지만 반대로 돈을 벌 수 있는 사람들은 생각을 하죠. 이 전기차 시장이 커갈 테니까 그 뒤에 어떤 게 수혜를 받을 수 있을까 하고요. 그래서 생각한 게 바로 폐배터리입니다. 사실 이 전기차 하면 투자할 수 있는 게 무수히 많습니다. 막막하죠? 뭐 전기차에 들어가는 이 외관부터 아니면 뭐 배터리에 들어가는 재료, 니켈이 됐든 리튬이 됐든 아니면 뭐 배터리의 종류, 엘에프피 배터리가 됐든 전고체 배터리가 됐든 수많은 주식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어떤 이차전지 배터리가 됐든 간에 수명을 다하게 되면 폐배터리로 넘어가게 되죠. 그리고 이 폐배터리 관련 주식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심지어 이 폐배터리 주식들은 아직 많이 오르지도 않았어요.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의 수명 같은 경우는 오래 쓴다 하더라도 보통 십 년 정도입니다. 전기차가 본격적으로 상용화되기 시작한 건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칠 년도 사이죠. 이 일 세대 전기차들의 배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쏟아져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당연히 지금 당장에는 이러한 폐배터리 관련주들이 수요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상승이 나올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부터는 미친 듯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대감이 극에 달하는 시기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바로 저희가 해야 하는 게 이런 폐배터리 관련주 중에서도 투자에 메리트가 있는 기업을 찾는 겁니다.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인터넷에 폐배터리 대장주라고만 검색해도 많은 종목들이 나올 거고요. 어, 당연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는 주식을 할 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어떤 주식을 사야 하는지 제가 직접 찾아왔습니다. 바로 화면에 보이는 이 주식인데 보시다시피 이 기관에서 하루도 빠짐없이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 기관을 포함해서 연기금에서도 미친 듯이 주워 담고 있죠. 그런데 이 주가는 보시다시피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지니까 안 좋은 주식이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기관들이 계속 떨어지는데도 사모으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무조건 다시 오를 거라고 판단하고 있다는 거죠. 거기에 더해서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차트 한번 보시면 엄청나게 바닥 구간에 있습니다. 앞으로 떨어질 확률보다 상승할 확률이 훨씬 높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이 폐배터리 시장의 성장과 함께 이 전고점만 가더라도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옵니다. 백만 원만 투자하더라도 육십만 원을 가져갈 수 있는 확실한 기업이라는 거죠.
당연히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한 선물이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에게만 공개해드릴 거고요. 영상 다 보신 후에 밑으로 내려서 댓글 보시면 이렇게 바로 클릭해서 들어오실 수 있는 소통방 링크가 있는데요. 클릭하셔서 이 그룹 오픈 채팅 참여하기 누르시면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뉴스와 함께 설명드릴 거고, 전세계 뉴스와 함께 이 주식 종목 추천도 매일매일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 링크 클릭하셔서 한 번씩 들어오셔서 돈이 되는 정보들 꼭 받아가시고요.